엄마, 이거 신데렐라 머리야. 얘가 신데렐라야.
어머나. 아우, 귀여워. 집어넣어, 집어넣어. 구멍에 맞춰서 넣어봐. 아니, 이걸 봐야. 맞아, 맞아. 맞아! 집어넣어! 아! <laughs> 아, 너 깼어, 깼어? 깼어, 깼어, 깼어.
엄마도.
어머나. 아우, 손 야무져라. 어떡하면 좋니? 손 왜 이렇게 야무지니? 어, 됐어, 됐어. 오, 좋아. 오, 좋아요. 그 다음에 구멍에 맞춰요. <laughs> 귀여워.
안녕. 엄마 진짜 가까이 있는 것 같다.
아, 이게 저기구나. 깨지는 게 아니구나. 철이구나.
맞아. 뚜루루뚜루.
서울 사람이 제일 해산물을 싸게 먹어. 사 점 오. 이걸 내가 써온 게 아니야.
나온 거야.
그냥 부들부들 이렇게 다. 그러니까 살이 엄청 무른 게
좀 조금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일라 좀 뒤로 가고. 아, 했다. 핑크핑크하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아일라 박수 박수. 사랑.
아니야, 그런 것도 쓸 수 있거든.
그 강아지 그림도 있고. 근데 구경하러 갈까?
토끼다. 돌아가는 거야?
아니.
아니구만. 아니, 잡아봐, 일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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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머.
응.
첼라야, 우리 이런 집에서 살까?
좋아.
응. 어, 첼라도 할 게 있어.